Action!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액션 중국어 김정은입니다.
리나입니다.
네, 자 오늘은요 우리가 이제 학교에서 일어날 수 있는 학교 생활 이야기를 좀 해볼 거예요. 어, 리나 씨는 학교 다닐 때 공부 열심히 했나요?
나름.
<laughs> 나름, 나름?
나름.
어, 你的专业是什么?
我的专业是新闻放送学。
와, 신문방송.
네。 然后大学院是服装设计学。
오. 아, 석사.
네.
석사는 패션 디자인 전공.
네.
멋있다. 그래서 이렇게 멋있게 옷을 맨날 입는구나.
아휴, 언니 옆에서 뭐 제가 감히.
아야. <laughs> 멋있다, 멋있다. <laughs> 저희는 둘 다 석사생이네요?
어!
아, 공부한 여자들? 막 이래.
이, 나 석사하는 여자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석사 졸업한 사람들인데, 아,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laughs> 수업 듣고 있는 분들 다 박사생들.
<laughs> 예. 여러분 다 박사 아니에요? <laughs>
알 것 같아요. 가만히 있겠습니다. 조용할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대학교 대, 다니고 뭐 대학원 이제 전공하고 할 때 나의 전공은 신문방송이지만 뭐 내가 다른 데 수업을 좀 듣고 싶어요.
네.
뭐 예를 들면 정치에 관심이 많아서 정치외교학과 수업을 듣고 싶다라고 생각해서 가서 듣고 할 때 우리가 보통 청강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자, 청, 청강한다 중국어로 어떻게 말하죠?
旁听。
그쵸, 旁听. 그래서 저는 청강하는 중이에요. 청강생입니다. 얘기할 때 뭐라고 얘기하죠?
我在旁听。
어, 我在旁听이라고 하면 저는 청강 중입니다.
네.
그러니까 어, 내 전공은 다른 거지만 와서 듣고 있어요 라고 할 때는 旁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旁 같은 경우 이제 旁边 옆에서 할 때 이제 그 옆에 旁이고요.
네.
听은 이제 말 그대로 수업을 듣는 그 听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旁听我在旁听. 그래서 어, 내 전공이 아닌 다른 수업을 들을 때 청강할 때 어, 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저 대학교 다닐 때는 그렇게 我在旁听이라고 많이 했는데 또 다른 뜻이 있다고요.
네. 네.
음.
그 사 학년 올라가야 되는데 못 돌아가고 계속 재수하는 학생들 旁听生라고 해요.
음, 음. 음, 한마디로 이제 낙제한 사람들, 그죠?
네, 네.
재수강해야 되는 학생들, 그러니까 <laughs> 공부 제대로 안 해서 성적 안 나온 학생들도 旁听生이라고 한다고요.
네. 네.
아, 그건
이런 이 반이 이 학생 아니고 다른 방으로 내려온 거니까.
음, 음. 그쵸.
네.
어쨌든 그 원래대로 가려면 사 학년을 올라가야 되는데 점수가 안 나와서 다시 한번 재수강을 하는 그런 학생들도 旁听生이라고 한다고요.
네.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른 표현, 어, 여기 듣고 있는 분들에게도 해당이 되는 말일 수도 있는데 액션 중국어 보면서 열심히 공부하세요 이렇게 얘기할 때 어떻게 말하죠?
아, 好好学习。
好好学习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好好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베이징 같은 경우에는 얼 합쳐서 好好 막 이렇게도 많이 하던데 이- 이게 삼성이잖아요, 원래 好가.
네. 네.
근데 이렇게 잘 이런 표현으로 쓸 때는 뒤에가 일성으로 변해서 好好라고 했습니다.
네.
자, 어떻게 말한다고요?
네. 好好学习.
어, 好好学习라고 해서 어, 열심히 공부하세요, 잘 공부하세요 라는 표현이 공부 열심히 해, 공부 잘해.
네.
그래서 우리도 친구들이랑 뭐 음, 친구는 독서가 독서실에 혼자 남아있고 나는 뭐 갈 일에서 먼저 갈 때 야 공부 잘해, 내일 보자 이렇게 또 好好学习明天见 이런 식으로 얘기 많이 하죠.
네. 네.
어떻게 말한다고요?
好好学习.
어, 好好学习 여기서 学习는 공부하다.
이어서 뭐예요?
아, 明天见뭐
아니요, 아니요. 이어서. 好好学习. 이어서.
이어서?
天天向上.
아, 天天向上.
<laughs> 이거 옛날에 毛毛主席 毛泽东 있을 때 口号였었어요.
음. 음. 아, 옛날에 모택동 시절에 어떤 그런 구호.
네. 그래서 소년선봉대 이거 빨간 이거 하잖아요.
음, 음, 음.
口号好好学习，天天向上이렇게 하고.
天天向上. 아, 그래서 好好学习 열심히 공부하고 天天 매일매일 向上향상되자 이런 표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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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天天向上 그 프로그램도 있지 않아요?
그거 따서 한 거예요.
아, 그 따라서 그렇군.
네.
그렇군요, 여러분.
<laughs> 그런 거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옛날에 그런 이렇게 빨간 거 메고 다니는 친구들, 초등학교 교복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아무튼 어, 초등학교 친구들 보면은 이렇게 빨간 색깔을 이렇게 끈, 음,
그거 예비당 공산당이요. 어려, 그러니까 어렸을 때 이거 식으로 소년선봉대라고 그렇고 다 크면 이제 에,团员 그렇고 더 크면 공산당원 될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땅, 어, 땅 그 빨간 색깔, 그죠?
예. 예, 홍린진.
빨간 색깔, 맞아요. 홍린진. 그 빨간색 스카프 같은 거 이렇게 메고 다녀요.
예. 예.
그 조그마한, 뭐예요?
그 의미 아세요? 이거 나 우리나라 외에서 전쟁에 돌아가신 분들이 피로, 예, 그리고 빨간색을 해가지고 기념하기 위해서 이제 하, 학생 어린애들이 이렇게, 예,
물들었다고? 빨간 거? 아, 그 기념 뜻이구나. 나는 그게 그냥 중국은 오성기가 빨간 거잖아요.
예, 그것도 그래요.
어, 그래서 그냥 빨간 거에 이제 그 별들이 다 계급층을 나타낸다고 그러잖아요. 뭐 노동자 계급, 뭐 계급에서 그 별이 다 의미가 있다면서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냥 나 빨간색 국기여서 그 빨간색을 매는 줄 알았죠.
아니요, 아니요. 그거 아니고요.
피로 물들었다.
예, 나라의 역사를 잊지 마시기 그렇게 기념으로.
나라 역사를. 음.
네, 근데 뭐, <laughs>
그렇군요. 그래서 이게 빨간 스카프를 가면 초등학생 아직도 메고 다니나?
예, 그거 법이요.
아직도? 어, 그래서 초등학생들이 보면은 빨간 색깔 교복처럼 빨간색 스카프를 다 똑같이 메고 있어요.
예, 그래서 중학교로 올라가면은 이 이거 흉장, 예, 이런 거 团员 이렇게 되면 여기 이렇게 쓰고 있어요.
이렇게. 어. 음. 뺐지? 음, 그치. 아니, 중학교, 이건 딴, 딴 소리긴 한데, 나 처음에 중국 가서 깜짝 놀라서 중학교 교복이 초, 추리닝이더만, 운동복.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이거 반대예요.
어. 응.
저희가 이제 로, 로망이었는데 한국 그 교복.
교복, 샤프.
예, 너무 이뻐서.
어. 그러니까 한국은 물론 제일 예쁜 건 사실 일본이 예쁜 것 같긴 한데 우리 입장에서는 아, 일본 교복 예쁘다 막 이랬었거든요.
예. そうですか?
음, 근데 중국 처음 딱 갔을 때 깜짝 놀라잖아. 다들 왜 운동복을 저렇게 입고 추리닝을 입고 다닐까? 이렇게 약간 트레이닝복 같은 옷들을 다 입더라고요.
모르시죠? 근데 그거 나 거기 학교에서만 팔아요. 그래서 그거 예.
아, 아, 그러니까 학교 걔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교복이잖아. 그 트레이닝복이.
근데 한국에서 만약에 교복 하나 있으면 이제 빨래해야 되는데 두 벌 사가지고 갈아입을 수 있잖아. 근데 우리 안 돼.
응, 응. 한 벌만?
<laughs> 그래서 예.
트레이닝복인데?
그래서 굉장히
그날 가서 그날 빨고 그날 널어서 말려서 입고 나가야겠네요.
예, 그렇죠.
불편하다.
그렇게 열심히 안, 안 빨아요.
음, 안 빨아요? <laughs> 뭐 어쨌든 그래서 중국은 교복이 그렇게 트레이닝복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뭐 활동적이게 편하게 입고 다닐 수 있겠지만 미관상으로는 썩 네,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네. 네. 이쁘지 않죠?
네, 그래서 好好学习 그리고 뒤에 이어가지고 天天向上까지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가 이렇게 멍 때리고 있을 때, 야, 너 왜 멍 때리고 있어?
네. 네.
이럴 때 뭐라고 얘기하죠?
愣着干嘛?
네, 愣着干嘛 이래서 干嘛는 왜, 뭐해? 약간 이런 편이고 愣 같은 경우는 멍 때리다, 멍하게 있다라는 뜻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愣着, 그쵸? 뒤에 이제 着는 동사 뒤에 붙어서 계속 그 상태를 지속을 하는 걸 얘기하니까 愣着干嘛 이렇게 물어보면 야, 너 멍 때리고 뭐해?
네. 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네. 빨리 먹어.
어떻게 말한다고요?
愣着干嘛?
음, 그래서 보통 엄마들도 좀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멍 때리고 아들이 밥 안 먹고 있고 이러면은 야!
네. 네. 愣着干嘛？快 吃。
응, 그러니까 너 뭐 이렇게 멍 때리고 있어? 빨리 먹어! 이렇게 얘기할 때 얘기할 수가 있겠죠. 어떻게 말한다고요?
愣着干嘛？
예, 愣着干嘛 이렇게 얘기하면 왜 멍 때리고 있어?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세 가지 문장 한번 표현 배워봤는데요. 먼저 첫 번째 얘기했던 거 뭐가 있죠?
我在旁听。
我在旁听 이라는 표현이 있겠고요. 야, 열심히 공부해 잘해. 어, 어떻게 말하죠?
好好学习。
好好学习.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야, 너 왜 멍 때리고 있어?
愣着干嘛？
네, 愣着干嘛 이렇게 얘기하면 왜 멍 때리고 있어?
네.
라는 표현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이 표현 세 가지 평소에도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특히나 저희가 여러분께 好好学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이거 기억해 두시고요.
네.
저희는 다음에 만나요.
네, 빠이빠이.
저희 액션 중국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